안녕하세요. 초록생활 구독자 여러분, 식물 메신저 정재경입니다. 오늘은 식물을 꼭 키워야 하는 이유를 미생물 측면에서 알아보려고 해요. 미생물이 왜 중요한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미생물의 이로움을 활용하기 위해서 키울 수 있는 식물도 알아볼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유익한 정보들로 가득 찬 시간이 될 거예요. 인간의 몸은 약 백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졌다고 해요. 그 중에 이십 퍼센트 정도가 장내에 살고 있는 미생물이에요. 다양한 종류의 미생물이 대사 과정에서 만들어내는 화합물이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줘요. 그 미생물 중에 마이코박테리움 바케이라는 미생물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서 우울증과 불안 같은 정신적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 흙과의 접촉을 통해서 몸속으로 들어와요. 흙놀이 같은 자연 속의 활동이 몸의 건강뿐 아니라 마음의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면역력은 물론이고 우울증, 알츠하이머에도 영향을 미치고 심지어는 지능도 좋게 해준다고 해요. 미생물의 종류가 다양할수록 건강에 이로운데 이 미생물들을 우리 몸에 더 많이 가져오게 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으로는 어싱이 있어요. 지금은 겨울이라 조금 덜하지만 가을까지만 해도 산에서 맨발로 걷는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어요. 곧 봄이 오면 또 많이 만날 수 있겠죠? 어싱은 땅이 지닌 음전하를 흡수해서 몸속의 활성산소를 줄여요. 이 과정에서 만성염증이 줄어들고 염증으로 인한 질환과 노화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 음전하를 흡수했을 때처럼 혈액 내 적혈구 전하를 증가시켜서 혈액의 점성을 낮춰요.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고 혈압도 낮춰주고요. 맨발로 흙을 밟을 때 자연과 연결되는 느낌이 있죠. 이 느낌 자체가 편안함을 주고 심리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식물 인문학자인 저는 식물과 자연에 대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우리가 가진 몸과 마음의 문제들의 상당 부분이 자연과 멀어져서 생긴다고 느껴요. 어싱은 시차 적응에도 효과적인데요. 요즘 방학을 맞아 해외여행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여행은 좋은데 시차 때문에 생기는 피로는 반갑지 않으시죠? 시차를 줄이시려면 어싱을 해보세요. 비행 후 가능한 한 빨리 맨발로 잔디, 흙, 모래, 젖은 땅 위를 걷거나 앉으면 생체 리듬이 놀랄 만큼 새로운 곳에 빨리 적응해요. 신체 내부의 시계가 현지화, 동기화 되는 거죠.
그래서 시차에 따른 피로를 줄일 수 있어요. 저도 암스테르담과 파리에서 신발을 벗고 풀밭에 가만히 서서 어싱을 해보았는데 시차에 거의 상관없이 일상으로 돌아오는 경험을 했어요. 아직 과학적인 연구는 초기 단계지만 빠른 회복을 위해서 어싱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식물과 함께 사는 거예요. 너무 춥거나 더우면 산에 가기 어렵죠. 미생물의 접촉을 늘리기 위해 할 수 있는 방법은 실내에서 식물과 함께 하는 거예요. 보다 더 미생물을 다양하게 접하고 싶다면 한 화분에 여러 가지 식물을 심어주세요. 식물의 뿌리마다 살고 있는 미생물의 종류가 다르고 여러 가지 식물이 함께 할 때 더 건강하기 때문이에요. 다양한 식물을 한 화분에 심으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물질을 주고받으면서 더 잘 성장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어요. 실내에서 미생물과의 접촉을 늘리는 방법으로는 이엠용액 사용을 추천하고 싶어요. 이엠용액은 미생물의 배양액으로 Effective Microorganism의 약자예요. 천구백팔십이 년 일본의 히가테루오 교수가 개발한 기술이에요. 주요 구성 미생물은 광합성 세균, 유산균, 효모, 방선균, 기타 미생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용액을 희석해서 실내 가드닝에 함께 사용하면 흙 속의 미생물이 증가해서 흙 속의 흙이 산 속의 흙처럼 공기를 많이 품은 보송보송한 흙이 돼요. 또 한 가지 좋은 것은 흙 속에 해충이 사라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엠용액은 약간의 산소를 띠고 있는데 벌레 알의 표면을 녹이기 때문이에요. 농촌진흥청에서는 이엠용액을 사용하는 농법을 친환경 농법으로 적극 권장하고 있어요. 미생물이 흙 속의 유기물을 분해해서 양분으로 만들기 때문에 흙이 좋아져요. 그리고 또 미생물은 뿌리의 활착과 성장을 도와서 식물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악취를 제거하고 퇴비의 발효도 촉진해요. 구청이나 동사무소에서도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실내 가드닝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다양한 미생물과 해충 제거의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어요. 더욱 다양한 이엠에 대한 이야기는 더보기란에 링크해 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아이들은 모래밭에 갔을 때 혹은 물놀이 할 때 너무나 행복해하죠. 어떻게 보면 실내 가드닝은 흙놀이, 물놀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연 상태에서도 식물은 태어나고 경쟁하고 이겨내며 생태계를 계속 이어가죠. 우리 집에서도 어떤 식물은 이겨낼 테고 어떤 식물은 그렇지 못할 거예요. 그게 자연이에요.
우리 집에서 식물이 잘 자라지 못해도 너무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늘 그렇듯 경험을 통해서 함께 성장할 테니까요. 오늘은 실내에서 식물을 꼭 키워야 하는 이유를 미생물의 측면에서 알아봤어요. 정리를 해보면 미생물은 몸과 마음의 건강에 큰 도움을 줘요. 미생물과의 접촉을 늘리려면 자연 속에서 활동하는 시간을 늘리거나 식물과 함께 사는 방법이 있어요. 다양한 미생물과 접촉하려면 실내 가드닝의 이엠용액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이 영상을 좋아하실 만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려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기억해 주시고요. 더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내용은 댓글란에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물로 바라보는 세상 이야기, 초록생활 식물인문학자 정재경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